뭐야? 아, 촛불들 이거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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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이래 키틴 갖다 줘. 아, 근데 키틴 갖다 줘서 좋긴 하네. 와, 진짜.
도끼로 캐면 키틴 많이 줘요.
아, 이제 올 수 있겠어요?
안 보여요.
<laughs>
아니야, 오지 마. 야.
그 중간에, 예.
아니 집에 안 가시냐고요.
뭐예요, 부스.
다들 기다리고 있는데.
어디냐고요.
아씨.
<laughs>
<laughs> 여러분,
75에 78 여기잖아. 여기 이쪽으로 가봐요.
아, 여러분들 사실 지금 부스님하고 코크님이 같이 사시게 됐거든요. 그래가지고 요번에 이제 제가 사는 지역으로 이사를 오셨는데 지금 부스님이 어죽 답답했으면 지금 가가지고 <laughs> 야, 아니 지금 부스님 지금 어디에 있어요 그분 근데?
방으로 갔어요. 빡쳐서 왔네.
<laughs> 나 진짜 코크님 미치겠어. 어? 어.
어딨어? 안 보이는구만.
아, 이거 진짜 컨셉 아니야? 부스님
이쪽인데?
네.
뭐 하고 있어요 저분 그러면 지금?
지도도 안 펴고 그냥 막 돌아다니고 있더만 보니까.
등짝을 가서 한 대 때리라니까요? 아, 미치.
없는데요, 부스님?
<laughs> 옷 마세요 그냥.
아니 부스님 그냥 부스님이 가셔가지고 저희가 불러준 좌표로 한번 와보세요.
에? 에, 알았어요.
예, 그게 더 빠를 것 같아요. 아니 저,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도대체. 아니 코크님 지금 몇 시간 하셨어요? 제일 먼저 배우는 게 이게 지도 좌표 보는 법 아니야 라이노야?
그죠? 대부분.
하... 야, 빨리 우리 훅이나 만들자 일단. 놀면 안 돼. 야, 한 20개 만들면 되겠지?
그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요?
어? 메소피테쿠스가 taming 됐다는데?
심심해서 하나 taming 해봤어.
아, 오케이 오케이. 부스님
오케이.
네.
지금 해주고 있어요 코크님 거?
아니, 난 지금 내 캐릭터로 코코님을 데리러 가고 있는데.
아, 아니 부스님 코크님 걸로 그냥 해서 좀 가르치면서 와봐봐요.
<laughs>
좌표 보는 법 지금 한번 깨우치게 해야 돼요.
알았어요.
아예 못 보면은 우리 평생 계속 맨날 이럴 거예요 진짜. <laughs> 그래서 알려주세요. 일로 가라 이렇게 저리 가라. 우리가 좌표 알려줄 테니까. 예.
아니, 뭐 하세요?
어디,
현실갱. <laughs>
여기잖아요.
사진 왜 이렇게 구려 또? 아니, 저
여기잖아요, 이쪽.
야, 우리가 지금 몇에 몇이야? 우리가 지금
75가 어디에? 여기잖아요.
어.
78은 어디에? 여기잖아요.
어.
이쪽으로 더 가야죠. 이거 무게는 왜 이렇게 무거워 또?
고기 구워 먹어야죠, 배고픈데.
아,
<laughs> 좀 적당히 버려야지. 어, 죽었어.
뭐 하는 거예요, 부스님?
아
어.
뭐야?
부스님 죽여버렸어요.
우리 그 렉스는
맥스 들고 있지, 찾아야지. 저 가세요.
에이,
아,
교수님이, 아, 급했는지 막 그냥 절벽에서 뛰어내리더라고요.
아, 코코님 거 지도 보고 가다가 앞으로 고꾸라져 버렸네, 그냥.
이건 유아각이다.
렉스, 들, 렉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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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렉스 들고 있는데 어떡하죠?
몇 시간 하셨어요, 코크님? 코크님 몇 시간 하셨어요? 못 찾아요, 그것도?
렉스 4대 있거든요?
네, 못 찾아요?
제가 찾으러 가볼게요. 저 어디서 죽었는지 알아요.
아, 제가 가볼게요, 제가. 저도 어디서 죽었는지 알아요.
네, 거기서 만나죠, 그럼.
네. 아, 스트레스 받아. 씨, 바보 같은 새끼야. 이씨,
근데 좀 충격이다.
진짜.
아니, 난 지금 난 계속 그냥 무슨 몰카같이 생각하고 있어.
몰카 아니에요. 진짜예요. 진짜 모르는 거예요. 초양이 막. 이쪽인데?
심각하신 거예요.
시멘트 헥사곤으로 살 수 있네요? 75에 25?
살릴 수 있어.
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.
다 살 수 있어.
아, 이거 그거네. 이거 완전 해자인데요, 시멘트가? 이놈.
아니, 근데 말이 되긴 한다. 여태까지 맨날 일로 오세요, 저리로 오세요 하면 못 찾아오는 거 보면 <laughs> 그걸 반대로 보고 있거나 다르게 봤기 때문이야. 아, 진짜 이제야 좀 실마리가 풀리네. 매번 이해가 안 갔거든. 왜 도대체 못 올까? 여기 근처에 있었어요?
이거 바로 앞에 있어요.
그럼 시체 어디에요?
어, 시체 보인다.
어.
네, 기력 채우고 뛰어감.
어딘데? 아, 가보자.
나 렉스 태워 갔다 올게요. 렉스가 잘 보이니까.
갔다 오세요.
바로 앞에 있어요. 바로 앞에.
보여요?
저 아나콘다한테 맞는 중.
아. 야, 우리 야, 쇠네 만들어, 쇠네.
좀 만들었어요.
아, 가자. 만들었어? 오케이.
어, 여기 있다.
야, 그럼 낙하산도 좀 만들어야겠다. 지금 코크님이 우리 집 찾는데 20분 걸렸네요.
여기 폭포 보인다. 폭포.
아니, 렉스가 보이냐고요.
부스님, 그거 좀, 그 블러드 스토커 좀 많이 나오는데 알아요?
그냥 나무 위에.
렉스 안 보여요.
그럼 뭐가 보인다는 거예요, 도대체?
이렇게 동글동글한 동글다리.
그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알아들었습니까?
<laughs> 동글, 동글다리, 동글다리.
이제 오세요, 빨리 여기로.
아니, 똥골다리로 하면 하라고 하면 내가 어떻게 알아듣냐고요, 도대체.
아까 저 죽은 데 있을게요.
<laughs>
바로 예쁘니까.
아니, 전쟁은 막 되게 잘한다 그러던데.
가코케 어디 갔나요, 다? <laughs>
거품, 거품.
근데 어두워서 잘 안 보이네.
코크님 그 찾은 거예요?
네, 시체는 찾았는데, 잠시만요. 건축대한테 처맞는 중.
렉스 꼬이기만 해봐 그냥.
카포스쿠스랑 맞짱 깠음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찾았어?
저기 있다, 코코님 저기 있다.
야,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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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블랙스 다닌다.
코코님 왼쪽 뒤에, 왼쪽 뒤에.
확인, 확인.
찾았어요?
예.
아, 만남의 광장.
저 맞네. 저 두 마리 됐네. 일로 오세요 빨리. 이제 올라가게. 나무 그냥 큰 거 올라가면 있는 거야?
예. 찍어서 올라가 봐요. 뭐 없을 수도 있지 뭐.
근데 베젤부 왜 버렸어요?
엘제브 보여?
네.
그 버리고 기어 올라가다가 잃어버렸음.
와, 바보 아니야? 뭐야?
무슨 그럴 수 있어요.
뭘요?
부스님은 찾아왔어요. <laughs> 제
저는 아까 랩터 뒤졌잖아요.
나 이제 갑니다. 저는 여기 바로 앞 나무 한번 올라가 볼게요.
혼자 위험한 거 아니에요?
내려간다 저기 우리 올라오니까.
<laughs> 낙하산 타네.
등반용 곡괭이는 못 만드나 여기서?
등반용 곡괭이가 있어요?
에버레이션에 있는데 여기서 배울 수 있나 모르겠네.
앵글 한번 보죠.
아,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?
그럼 그냥 나무 타고 올라가는 거죠. 뭐 훅 안 쓰고.
있겠지 그러면.
못 빼요. 못 빼요. 앵글에 못 빼요.
못 배워? 에버레이션에서 못 배워? 에버레이션에서 배우는 거라?
네.
코님 가서 빨리 거미 좀 해오세요. 여기서 쉬지 마시고.
거미를 어떻게 합니까?
벌써 지쳤네.
에, 피곤합니다.
올라가셨어요, 채연님?
피곤해요. 아,
아, 잠깐만.
몇 시간째예요, 저기. 아,
올라가고 있어 지금 나는.
잘 올라간다.
아, 나 훅 타는 게 왜 이렇게 무섭지? 훅 한 발 남았는데?
끝. 오, 잘 올라가네 라이노. 어디까지 올라가?
나 여기까지 왔는데?
나 안 보인 둘 다 근데 이제는.
오, 라이노
근데 한 마리도 안 보이네?
한 마리도 없네?
뭐야?
코코님 주무세요?
아니요.
<laughs> 주무시는.
와, 저 뭐 하는 거야 진짜? 어, 그냥 가 자 그냥. 그럴 거면.
그러면 좀만 자고 올게요.
코코님 저희도 저희끼리 따로 하러 가죠.
그러죠. 예.
우린 하고 오죠.
아, 떨어진다!
깜짝이네. 뭐라 그래요?
여기 일단 이 나무는 없어.
날,
이 나무는 없다.
뭐예요?
저희 위치 바꾸죠 저희.
예.
아, 야, 근데 훅 하나에 너무 많이 들어간다. 어떻게 두 개가 9개씩 들어가?
어떻게 바꿔요? 아!
내렸.
어, 안 돼!
<laughs> 아, 타고 있어요?
아, 띠발! 띠발!
왜 또? 아, 또 죽었어? 아이고. 울어요?
숨 쉬는 거예요.
자는 거예요? 자는 거 내가 봤을 때는.
아, 근데 나무가 진짜 너무 높다.
훅만 많이 있으면 막 시도해도 갈 텐데 이게 훅이 없으니까 얼마. 아, 근데 블러드 스토커가 진짜 있는 거죠?
알았어요.
그럼 진짜 있죠.
저는 솔직히 말해서 뭐 아까 뭐 거미 날아다니는 것도 봤다고 말씀하셨는데 전 그런 거 1도 못 봤고요. 없는 것 같아요, 그런 거는. 지금 몇 시간째입니까 이게 지금? 에? 사장님아, 그 상상 속의 그 공룡한테 그러지 말라고요. 이럴 시간이 없어요. 그 taming 언제 합니까?
아, 막.
그냥 집부터 만들어야지.
꽃게님 먼저 가서 집 지으면 되겠다.
네, 집 좀 지어주세요 그러면.
에? 뭐 혼자, 아, 여기 지어놓을게요.
<laughs>
알았어요. 네. 우편 지어놓을게요.
오,
나무집으로. 뒤졌다.
기셨네.
기똥차게 지어놓. 저희 베이스는 그럼 여긴 겁니다, 이제.
코코님, 우리 다 이렇게 힘들게 일하는데 그 매도하지 마시고 일 좀 열심히.
집 짓는다고요.
아, 예. 알았어.
예?
알았어, 알았어. 아, 깡패예요?
진짜 되게 착한 사람인데.